안녕하세요. 카멜리온입니다. 오늘은 취준생 중고신입의 면접 답변 완성도를 높일 수 있는 비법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전 영상에서는 중고신입이 이직할 때 면접 답변의 논리가 연결이 되어야지 면접관들이 순응하고 지원자를 합격시킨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오늘은 이전 영상에서 조금 더 나아가서 면접관에게 더욱 신뢰를 줄 수 있는 요소를 말씀을 드릴게요. 물론 논리로도 충분히 면접관을 설득시킬 수 있지만 가끔씩 계속해서 한 부분에 대해서 집요하게 좀 캐묻는 분들이 계세요. 여기서 면접관에게 신뢰를 빠바박 줄 수 있는 요소가 바로 솔직함입니다. 논리적 연결성으로 면접관을 수긍하게 만들고 여기에 솔직함이 더해진다면 면접관은 더욱 지원자에게 호감을 갖게 됩니다. 물론 솔직함에도 논리가 필요해요. 너무 100% 솔직하면은 당연히 안 됩니다. 예를 들어서 면접관이 왜 직무를 옮겨서 이직하려고 하시나요? 라고 물어보는데 지금 이 직무가 너무 힘들어서요. 옮기려는 직무가 덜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서요. 와 같이 너무 솔직하게 답변을 하면은 안 되겠죠. 그렇다면 솔직함은 어느 경우에 필요할지 저희가 좀 두 가지 케이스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본인이 생각했을 때 본인이 만든 답변의 논리를 스스로도 납득이 안 될 때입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인사 직무 지원자인데 영업 직무에 경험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면접관은 당연히 궁금하니까 물어보게 될 거예요. 인사 직무에 관심이 있어서 지원을 하신 분이 왜 영업 쪽으로 일을 시작하셨나요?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답변을 하면은 안 되는 거예요. 네, 저는 영업과 인사는 공통점이 있다고 생각하기에 영업에서 땡땡을 배우고 인사 직무로 넘어올 때 시너지를 발휘할 수 있으리라 생각을 해서 영업을 먼저 경험했습니다. 이렇게 답변을 하면은 논리도 맞지 않고 어색합니다. 인사 직무에 관심을 가져서 인사 쪽으로 준비를 해왔다고 하면서 영업으로 일을 시작한 게 누가 봐도 왜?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잖아요. 따라서 이런 경우에는 면접관의 질문에 솔직함을 토대로 한 답변을 만들어야 해요.
우선 첫 번째로는 면접관의 이야기를 인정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솔직함을 담아서 논리적으로 답변을 하면 됩니다. 예를 들면은 이렇게 답변을 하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저는 인사직무에 관심을 갖고 있었지만 영업직무로 사회생활을 시작을 했습니다. 인사직무를 준비했지만 직무의 적은 TO와 저의 부족함으로 인해 합격하지 못하고 취업준비생으로 지내는 기간이 길어졌습니다. 마냥 하고 싶은 직무만을 추구하기 어려운 상황이었기에 제가 잘할 수 있는 타 직무에서 우선 사회 경험을 쌓고 성장하자 라는 마음으로 제 장점인 땡땡을 살릴 수 있는 2순위 직무인 영업을 지원했고 그렇게 사회생활을 시작하였습니다. 라고 답변을 하면은 답변의 솔직함을 더함으로써 면접관에게 신뢰를 주고 답변의 설득력까지 더해지면서 합격으로 갈 수 있는 거죠. 그럼 두 번째 케이스, 어떤 경우에 솔직함이 필요하냐? 바로 나의 약점에 대한 공격 질문을 받을 때입니다. 예를 들면은 나이가 많은데 회사 경험이 없으시네요? 또는 채용 전환형 인턴인데 전환이 안 되셨나요? 라는 질문이 있을 수 있을 거예요. 답변이 곤란한 질문이지만 이 또한 솔직하게 접근을 해야 됩니다. 인턴 전환이 안 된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한번 해볼게요. 네, 맞습니다. 아쉽게도 전환이 되지 않았습니다. 친하게 지냈던 팀 선배님께 전환되지 않은 이유에 대해서 여쭤보았고 그분이 말씀을 해주시기를 다 좋았는데 윗분들이 보시기에 땡땡이란 점이 아쉬웠다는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 후에 땡땡이란 점을 보완하고자 A라는 활동도 해보고 B라는 연습을 하면서 많이 개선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에 대한 개선의 결과로 C라는 결과도 만들 수 있었습니다. 비록 당시 인턴이 정규직 전환은 되지 않았지만 제게 부족한 점을 메꿀 수 있는 소중한 경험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답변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괜히 질문 자체에 겁을 먹어서 억지로 꾸며내기보다는 사실에 대해 인정을 하고 나의 부족함을 어떻게 이겨냈다라는 결과를 보여주면 되는 거예요.
면접은 말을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솔직함을 보임으로써 면접관에게 신뢰를 주는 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때에 맞추어서 솔직함을 더한 면접 답변으로 최종 합격에 한 발 더 다가갈 수 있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